자, 문어가 금어기라 쏟아지죠. 에. 통발마다 두세 마리씩 들어갖고 있네. 몸이 약간 그 내 돈이요, 내 돈. 오랜만에 지금 이렇게 기가 있는가 좀 보려고 했더만은 통발에 문어만 문어만 들어갖고 있어요. 어저께 금어기 설정도 잘 해놔 불었네. 나가 잡을 문어들이 아주 잡도 못하고 팔도 못하고 눈으로만 보고 있자니 그냥 속이 뒤집어지네, 뒤집어져. 이제 깡다고 좋으신 분들은 다 잡아가겠죠. 에. 저 문어에 봐봐요. 에이, 이게 이렇게 자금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저렇게 뭐 잘못해갖고 엉키면은 아, 버려! 버려! <laughs> 이 새끼 저거. 자금으로 하신 분들은 자금 회수가 돼요. 누가 막 통발을 많이 잘라버렸냐. 조심하셔야 돼요. 뭐, 예, 자기 자본 갖고 하신 분들은 다 잡아불죠 뭐. 걸려봤자 벌금 좀 내불고 말지. 와, 뭐 인자 한 삼십 개 사십 개 올렸는데 문어만 한 통발에 세네 마리씩 들어갖고 있어. 크지도 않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런데 참 문어 버려불기 좀 아깝죠. 에. 마음 같아서는 그냥 싹 잡아갖고 냉동고에 여놓고 이제 나중에 팔고 싶은데, 오늘 또 새로 오신 분이 교육, 교육하러, 교육받으러 오셨는데, 저기 이렇게 나쁜, 교육 온 첫날에 나쁜 걸 보여주면 안 되겠죠. 우무 내 문어 아깝다. 내 문어야, 문어야 내 돈아 좀만 기다려라.